왠지 위험, 왠지 위험해 보인다. 여긴 잠복해 있는 경찰들이 아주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 저도 여기서 후크 선장과 싸웠는데 그때 여기에 제 피와 후크 선장의 피가 쏟아지고 한판 크게 대결이 이루어진 곳이어서 그 이후에 보안이 아주 강화됐어요. 그래, 길이 험해졌고 경찰도 있으니까 더욱 조심해서 따라오너라. 네. 아, 아까 여기 들어오기 전에 말 못한 게 있는데 뭐더라? 무슨 생각을 해, 피터팬? 아, 아니, 뭔가 말 못한 게 있는 것 같아서. 그래? 얘들아, 이것 좀 보렴. 네, 네? 뭐, 뭔데요? 여기 숲속에 줄이 이렇게 왜, 왜 이렇게 많냐? 꼭 사냥꾼들이 머물다 간 것처럼 말이야. 뭐가 불길한데요? 예, 이 불길해 보이는 밧줄들을 치워버려! 에, 피터팬, 잠깐! 그거 건드리지 마세요. 후크 선장이 제 기억들을 지워버려서 이제야 생각났는데 그건 경찰들의 감시망이에요. 이제 우린 망했다. 경찰들한테 잡히겠어. 어떡하지? 꼼짝 마라. 너는 우리의 감시망을 밟았어. 이제 너희들은 끝이야. 어, 이제 우린 어떡하지? 이럴 때만큼은 교장 선생님의 제자였다는 게 부끄러워. 뭐라고? 요 녀석이. 내가 없다면 지금 네가 마법학교 자격증을 받게 될지도 의문이야. 지금 졸업장을 받기도 전에 감옥에서 인생 졸업장을 받게 생겼어요. 빨리 도망가요! 잠깐! 사람 걸음으로는 느릴 테니 내가 마법을 부려서 자동차를 만들어주마. 우린 자동차를 타고 도망갈 거야. 자, 잘 보렴. 저도 꼭 배워야 되니까 주문을 천천히 외워주세요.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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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동차 동차 자동차 나와라 펑! 이 낡은 자동차로 어떻게 도망을 가요? 교장 선생님이 좀 구두쇠시거든. 꾸물거릴 시간이 없다. 지금 경찰들이 쫓아오잖니. 빨리 타라. 안전벨트 꼭 매고. 우리가 터널로 돌아가서 따돌리자. 자. 어? 헤드라이트가 안 켜지는데? 차도 낡았고 주문도 낡았으니까 안 켜지는 게 당연하죠.
아이고, 이럴 수가! 내 집을 부수다니 어떤 놈이 그랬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모든 것을 할 테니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시끄러워!
집을 심하게 파손시켰으니 어떤 벌을 내리길 원하십니까, 마기마왕 씨?
내 집에서 하인으로 부려먹겠소. 일을 시키시겠으니 당장 이들을 나에게 넘겨주시오.
집을 파손시킨 손해배상이 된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냥 감옥에 넣어주시지.
이 일에 내 집을 반이나 부숴버렸으니 그 대가를 치러야지. 접시도 닦고 빨래도 하고 모두 다 해. 난 신경을 썼더니 피곤해서 자러 가야겠어. 내가 일어날 때까지 모두 맞춰놓도록.